자, 이번 주도 돌아왔습니다. 주간 직박구리 탐방. 이번 주는 또 어떤 글들이 있을지 한번 알아봅시다. 들어가자. 새로운 미대생 알바. 새로 고용한 미대생 알바가 심상치 않다. 어머나. 미대 출신은 그라데이션이지. 다음 달 국문과 알바는 가나다 순으로, 그 다음 달 수학과 알바는 피보나치 수열로. 그럼 저 같은 철학가는 어떻게 정리하나요? 감사합니다. 아재들은 충격 먹는다는 2025년 나이, 초등학생 1학년 18년생, 6학년 13년생, 대학생 1학년이 6년생, 대학생 3학년이 나 01년생인데 3학년인데? 나 아직 응애야. 버거킹 서비스 수준. 이보세요. 버거킹 앱 결제가 안 됩니다. 4번을 시도했습니다. 심각한 정신적 타격을 입고 비밀번호 잃어버리고 비회원으로 주문함. 더 이상 온라인 결제를 믿을 수 없다. 빡치니까 케찹이랑 머스타드 많이 주세요. 오, 개 많이 줬네. 이 정도면은 나오던 화도 들어가긴 해. 봉인당한 고양이. 킥. 맞아, 고양이는 오이를 싫어하지. 나도 오이 싫어해. 나도 오이 싫어하니까 고양이랑 똑같은 거야. 농담입니다. 자, 오늘의 직박구리 탐방은 여기까지. 다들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빠빠루.